안녕하세요. 유명숙입니다. 새해 첫 인사를 드리고 정신없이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매해 첫날엔 새로운 각오들을 하시는데 올해는 어떤 계획들을 세우셨는지요? 어떤 분은 열심히 계획을 세우고 살았는데 자기 뜻대로 이루어진 것이 하나도 없다며 이제는 계획 없이 사는 것이 계획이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 역시 늘 계획을 세우고 살았는데 돌이켜보니 이루어진 건 그다지 많지 않은 듯 싶습니다. 제 뜻대로 된 일이 별로 없었단 이야기겠죠. 하지만 마음을 작정하고 뭔가를 시작했을 땐 거기에 따른 결과가 반드시 있었던 경험을 종종 했습니다. 계획보다는 마음을 작정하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겠죠. 벌써 10년 전쯤 일인데 금요기도 시간에 특별 강연이 있었습니다. 이곳 시카고는 트리니티라고 하는 유명한 신학교가 있는데 박사학위를 위해 공부하시는 한국 유학생 목사님들이 계셔서 저희들이 많은 유익을 받고 있습니다. 한 분을 초대해서 조나단 에드워즈에 대한 강의를 들었는데 한창 말씀에 목말라 하던 저에겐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는 미국 식민지 시대의 청교도 목사님으로 미국 역사상 가장 중요하고 독창적인 신학자로 알려진 영적 거장입니다. 그의 신학과 학문의 세계는 거대한 히말라야 산맥에 에베레스트 산이 우뚝 솟아있는 것처럼 그의 말씀 세계가 펼쳐져 있다는 평을 듣고 있습니다. 그는 설교 시간에 어떤 예화나 비유도 없이 그저 말씀만을 선포할 뿐인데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설교를 들으면서 영적 각성을 한다는 거예요. 에드워즈가 설교를 하면 청중들은 말씀에 귀를 기울였고 말씀을 듣고 깊은 생각에 사로잡혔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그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그분의 말씀을 읽게 하시며 죄인들을 회개시키시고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 당시 청교도 정신으로 무장된 에드워즈는 설교에 그만큼 목숨을 걸었던 거죠. 설교가 조금만 무겁고 길어도 견디지 못하는 요즘 우리들에게 큰 도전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부모님 양쪽이 다 목회자 집안의 외동아들로 태어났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그는 목회자가 될 것이라 굳게 믿었다 합니다. 12살에 예일 대학에 입학할 정도로 스마트했던 그의 인생을 결정적으로 바꾸어 놓은 말씀이 디모데전서 1장 17절 말씀이었어요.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 이전에는 결코 경험할 수 없었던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이 가슴 깊이 느껴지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존재인지를 생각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새로운 영원의 세계를 맛보게 된 거죠. 10대의 나이에 목회를 시작하면서 영적 일기를 쓰고 그 유명한 결심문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쓰기 시작한 결심문은 70여 개에 이르렀고 그의 영적 생활의 건강을 재는 척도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특별한 계획을 했다기보다 영적 일기와 이러한 결심문들을 통해 그는 미국 역사상 가장 뛰어난 영적 거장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의 결심문 가운데 몇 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결심문 1. 나의 전생애 동안 하나님의 영광과 나 자신의 행복과 유익과 기쁨에 최상의 도움이 되는 것이면 무엇이든지 하자. 결심 2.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 위해 도움을 주는 수단과 방법을 찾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하자. 결심 3. 혹시라도 이 결심문을 제대로 지키지 못한다면 기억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회개하자. 결심 5. 한순간의 시간도 절대로 낭비하지 말고 최대로 유익하게 사용하자. 결심 6번과 7번. 살아있는 동안 힘껏 살되 생애 최후 순간이라 가정될 때는 하기 꺼려지는 것을 절대로 하지 마라. 결심 9번. 죽음과 죽음 이후 어떤 일이 일어날지 많이 생각하자. 결심 13. 도움과 사랑을 받아야 할 자가 누구인지를 찾자. 결심 15. 비이성적 인간에게는 아무리 사소한 화라도 내지 말자. 결심 17. 내가 죽게 되었을 때 그 일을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바라는 것처럼 살자. 결심 29. 절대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바랄 수 없는 것을 기도라고 생각하거나 기도로 인정하거나 기도의 간구라고 하지 말자. 또한 하나님께서 받아주실 것이라고 바랄 수 없는 것을 죄의 고백이라고 생각하지 말자. 결심 35. 내가 지킨 의무에 대해서 의심이 많이 생길 때마다 그 일로 내 마음의 고요함과 평안함이 깨어지면 의문 사항들을 기록하고 그 의문을 풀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자. 그 외에 철저한 자기 점검에 대해서, 그리고 그리스도를 닮은 성품 개발과 노인이 되었을 때 비추어 본 삶의 자세, 감정이 불안정하게 될 때 등등 여러 가지 삶과 신앙의 자세에 대한 결심문을 작성해서 매주 한 번씩 이 결심문을 읽었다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알았기에 이 같은 결심문을 작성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것을 지킬 수 있기를 바랬던 겁니다. 사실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몰라서라기보다는 자꾸 잊어먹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잖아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올 한 해 내가 지키고 행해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마음을 작정하여 하나님께 도움을 청한다면 어제보다는 좀 나은 오늘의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깊이 묵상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여러분들 다음 시간까지 샬롬.